안녕하세요. 트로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십육 일 방송되는 엠비엔 현역가왕 오 회에서는 이십오 팀의 현역들이 각각 오 인 일 조를 이뤄 다양한 장르를 대표하는 남성 아티스트들과 무대를 함께하는 팀 미션 미니콘서트 남과 함께를 선보입니다. 특히 이날 엠씨 신동엽과 스페셜 마스터 심수봉, 연예인 마스터 대성이 현역들의 무대에 삼 인 삼 색 반응을 터뜨려 웃음을 안깁니다. 먼저 신동엽은 혼신의 열창을 터뜨린 한 현역의 무대가 끝나자 음원으로 나오면 술 마실 때 들어야지 한 몇몇 곡이 있습니다. 촉촉한 감성이 내 가슴을 후벼 팠다며 음주 지정곡을 선언해 모두를 빵 터지게 합니다. 더욱이 신동엽은 현장의 열기가 고조되자 진행 중임을 잠시 잊고 마이크도 내려놓은 채 현역들 사이에 둘러싸인 무아지경 댄스를 선보여 웃음을 더했다고 합니다. 요지부동 스페셜 마스터 심수봉마저 자리를 박차고 일어선 진풍경도 펼쳐졌습니다. 심수봉은 흥과 열정이 제대로 폭발한 현역들의 무대의 주위를 잠시 둘러보더니 일어나, 일어나라는 말과 함께 자리를 박차고 환호를 내질러보는 이를 깜짝 놀라게 합니다. 이를 본 신동엽 역시 천하의 심수봉 선생님을 자리에서 일으켜 세웠다라고 놀라워하고 심수봉은 소름 끼치게 한 최고의 무대라는 말로 감탄을 터뜨렸습니다. 이날 함께하는 남성 특별 게스트는 손태진, 김준수, 에녹 한해, 어때가 출연해 호흡을 맞추며 마치 콘서트 같은 분위기를 연출한다고 하는데요. 이날 팀전 최종 일 위는 김다현이 속한 옥구슬 아씨팀이라는 스포까지 올라오고 있습니다. 확실한 것은 오늘 밤 방송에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이런 현역 가수들의 대결에서도 역시 운빨이 좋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현역 가왕 중에서는 제일 운이 좋은 참가자는 마스크걸이 아닐까 싶습니다. 방출됐다가 운 좋게 패자 부활전에서 한봄과 한 팀으로 경연을 벌였지만 방출되었는데 한봄이 출산을 위해 자진하차를 하는 바람에 마스크걸이 다시 부활하여 반가희 팀에서 팀 승리를 위해 얼마의 활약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한편 국민응원 투표의 결과는 어떻게 올라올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오늘 밤 현역가왕 참가자 전원에게 많은 응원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